초등탐정 강이치 곳곳에서 미리 듣기 칠.
어쨌든 이쯤 하고 어서 할머니의 짐을 찾아드리자.
좋아. 뭐부터 할까?
정보 수집.
정보 수집? 주인님의 말이 끝나자마자 보리수가 자신의 가방 속에서 작은 수첩을 하나 꺼냈어. 긴 줄이 달려있어서 목에 걸 수 있는 수첩이었어. 그리고는 볼펜을 들어 메모할 준비를 마쳤지. 후, 보리수 제법인걸? 언제 저런 걸 다 준비했을까?
오, 보리수! 그러고 있으니까 유능한 조수 같은데?
문화재가 말했어. 보리수가 웃음 띤 얼굴로 대답했지.
음, 분명 강탐과 함께라면 사건이 따라올 것 같았어. 자, 어서 시작해, 강탐.
좋아. 출발지부터 보자. 할머니, 어디서 오셨어요?
주인님의 물음에 할머니가 답했어.
네 말대로 바닷가에서 왔어. 속초야. 어딘지 알겠니?
네, 그럼요. 알고 있죠. 그럼 여긴 몇 시에 도착하셨어요?
아, 열 시쯤 도착했어.
그런데 어쩌다 잃어버리셨어요? 왔다 갔다 하다 흘리셨어요?
할머니의 말에 문화재가 고민하며 말을 보탰어. 그를 본 주인님이 문화재의 고민을 덜어주었지.
그건 아니야. 아까 봤잖아. 아주머니가 갖고 계신 보따리와 헷갈릴 정도면 못해도 그만한 크기의 짐이라는 거야. 그 정도 되는 크기를 바닥에 흘리는 건 어려워. 흘렸어도 곧장 알아챘겠지. 그럼 짐을 한 곳에 둔 채 할머니가 다른 어딘가로 움직였다는 뜻인데 혹시 화장실에 다녀오셨어요?
주인님이 물었어. 할머니는 손뼉을 치며 대답했지.
아이고, 아유, 잘도 맞추는구나. 그래, 맞아. 오는 내내 참았더니 너무 급했지 뭐니. 아휴, 하지만 이제와 생각해보니 내가 화장실에 가는 게 아니었어. 그 바람에 짐을 잃어버렸으니 말이다.
친구들, 초등탐정 강이치 곳곳에서 미리 듣기 잘 들었니? 이번 시즌 사 곳곳에서는 책과 소리카드로 준비하고 있다고 했잖아. 곳곳에서의 이야기가 더 궁금하다면 텀블벅에서 레몽을 검색해봐. 텀블벅에서 책과 소리카드를 구매할 수 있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친구들.